안녕하세요. 저는 컴퓨터소프트웨어공학과 2학년 YA반 2020-296 전채린입니다. 저는 버스나 지하철과 같은 대중교통에서 비접촉으로 생체를 인식하고 온도를 측정하는 자동 발열 감지 시스템을 아두이노로 개발하였습니다. 먼저 개발 목표와 특징, 그리고 개발의 필요성, 하드웨어 설계와 소프트웨어 설계, 구현 소감과 향후 보완사항, 그리고 참고 자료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개발 목표와 특징으로는 대중교통에서 비접촉으로 생체를 인식할 수 있는 생체 인식 시스템, 그리고 온도를 측정하는 자동 발열 감지 시스템, 그리고 출입자의 출입을 실시간으로 기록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구현하였습니다. 코로나와 같이 각종 질병과 바이러스가 난무하는 세상에서 대규모의 인구가 이용하는 대중교통에서 빠르고 정확하게 체온을 측정하는 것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두이노를 통해서 비접촉으로 생체를 인식하고 이 체온을 측정하는 온도계를 개발하였습니다. 구현 기술로는 초음파 센서 모듈로 거리를 인식하는 사람을 인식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구현하였고, 적외선 온도 센서로 비접촉으로 체온을 측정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현하였고, 시리얼 포트를 이용하여 거리 및 출입 인원, 온도, LED, 부저 발생 유무를 출력하였습니다. 또한 LCD를 이용하여 온도 및 정상 체온 여부를 출력하였습니다. 체온을 측정하여서 정상 체온일 때는 녹색 LED가 켜지고, 저체온일 때는 노란 LED가 켜지고, 고체온일 때는 빨간 LED가 켜지도록 출력하였습니다. 이때 측정 체온이 고체온이면 부저를 이용하여서 출입을 거부하는 시스템을 구현하였습니다. 하드웨어 구현으로 보시면 초음파 센서 모듈을 이용해서 거리를 측정하였고, 적외선 온도 센서를 이용해서 비접촉으로 체온을 측정하였습니다. 그리고 LCD를 이용해서 화면에 출력해 주었습니다. 또한 LED를 이용해서 체온 여부에 따라서 빨강색, 노란색, 초록색 LCD를 출력하여 주었고, 이때 만약에 빨간색 LCD가 출력이 되면 부저도 같이 함께 출력해 주었습니다. 하드웨어 구현으로 보시면 이렇게 구현하였고, 이렇게 외곽을 꾸몄습니다.
실행 동영상을 한번 보실까요? 가지게 되면 이렇게 초음파 센서의 거리가 60cm보다 작아지게 되면 이렇게 사람이 지나간 것으로 인식하고 온도를 측정합니다. 지금 평균 공기 온도는 27.31 정도 됩니다. 이 체온계를 제 머리에 한번 재볼게요. 지금 보시면 37.33, 35.69. 이번에는 제가 고데기로 한번 체온을 측정해 볼게요. 고데기에 지금 열이 올라 있어요. 한번 이 체온계에 대볼게요. 지금 온도가 80.65 정도 되는, 93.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다시 고데기를 떼볼게요. 지금은 보이시나요? 27.95 정도 나와요. 그럼 프로그램이 serial port에서 잘 동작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serial port 창을 열고 그러면 초음파 센서가 거리를 측정하게 되는데 이때 거리값이 60cm보다 작아지게 되면 사람이 지나간 것으로 인식하고 체온을 측정하게 됩니다. 보시면 지금 방의 온도가 28도 정도 됩니다. 보시면 카운트 값이랑 사람이 지나간 카운트 값이랑 온도값, 그리고 정상 체온 여부, 그리고 어떤 LCD가 켜졌는지 알 수 있어요. 지금 온도가 33. 온도를 한번 재볼게요. 지금 35.93도에 보시면 normal temperature라고 보이는 거 보세요. 그리고 저체온이면 low temperature, 그리고 제가 지금 고데기를 켜놨는데 이 고데기를 한번 체온계에 측정해 볼게요. 지금 삐 소리 들리시나요? 온도가 높게 측정이 되면 high temperature라는 문구와 함께 부저로 삐 소리를 울려서 출입을 제한합니다. 다음은 소프트웨어 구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코드가 너무 길어가지고 다는 설명 못 드리고 중요한 부분만 간추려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if문을 보시면 초음파 센서를 통해 측정한 거리값이 60cm보다 작아지게 되면 저는 사람이 지나간 것으로 가정을 해주고 그렇게 프로그램을 구현했습니다. 그래서 그 초음파 센서로 측정한 거리값이 60cm보다 작아지게 되면 사람이 지나간 것으로 인지하고 이때 그 카운트 값을 증가시켜주고 serial port와 LCD에 카운트 값을 찍어줍니다. 이때 앞 사람과의 간격이 1초 정도라고 가정하고 1초 후에 한 번씩 이렇게 측정해 주었어요. 그리고 여기 if문을 보시면 string temp라는 변수를 통해서 체온을 측정했는데 그 측정한 체온값이 34.9도에서 37.6도 사이면 저는 정상 체온이라고 설정해 주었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센서라 보니까 오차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0.02도라고 되어 있는데 그래도 혹시 몰라서 저는 마이너스 1도 정도 더 넉넉하게 잡아 주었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serial port와 LCD 화면에 temperature 값과 즉 측정한 체온 값과 정상 체온 여부를 출력해주고 어떤 LCD가 켜졌는지 그거를 출력해 주었어요. 만약에 정상 체온이면 normal temperature라는 문구와 함께 초록색 LED를 켜주고 그리고 만약에 저체온이면 no temperature라는 문구와 함께 노란 LED를 함께 출력해 주었어요. 그리고 이때 측정한 체온값이 고체온이라고 측정이 되면 빨간 LED와 함께 부저를 출력해 주었어요. 구현 소감으로는 구현 중에 아두이노 실행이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었고 적외선 온도 센서가 그 부품이 불량이어가지고 다시 배송을 받아가지고 조금 번거로운 점이 있었어요. 그리고 체온 측정 오차가 조금 있어서 어려움을 겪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프로그램을 완성해서 실행하는 것을 보니까 뿌듯했고 아두이노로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어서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요. 향후 보완 사항으로는 휴대폰과 태블릿과 같은 기기를 통해서 학생 사진을 등록하고 이 등록된 사진을 바탕으로 그 안면 인식을 통해서 학생들의 출입 시간과 발열 체크 같은 데이터를 전송하고 그 전송한 데이터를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해서 그 저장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만약에 발열이 감지된다면 관리자에게 문자를 전송하는 등 다양한 기능을 구현하고 또 이에 대한 출입 기록 같은 것을 조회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확장해보고 싶습니다.
참고 문서로는 아두이노 완적 정복과 그리고 IoT 시스템 강의와 강의 자료를 참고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